안녕하십니까. 행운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경산시 갑제동이라는 이렇게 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일반 매물이 아닌 경매 매물을 촬영하려고 지금 현장에 나와 있고, 요 전원주택 단지 내에 있습니다. 요 지금 단지 내에 지금 도로 부분, 요 오늘 주인공 주택 바로 앞 남측으로 이렇게 한 5에서 6m 정도 도로 잘 접한 그런 곳입니다.
이제 오늘의 주인공 주택은 바로 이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이곳에 이렇게 용도지역은 자연 녹지지역 되겠습니다. 요 지목은 되이고 토지 면적이 470제곱미터 142평입니다. 요 건축 면적은 97.74제곱미터 29.57평, 약 30평 되겠습니다. 요 1층이 66.21제곱미터 20평, 2층이 31.53제곱미터 9.5평입니다. 예, 총층수는 지금 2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2층으로 되어 있는데 내부 구조는 저희들이 알 수는 없습니다. 여기 경매의 단점이라는 게 장점은 그래도 시세보다 좀 저렴하게 이렇게 매수할 수 있는 게 장점이고, 단점은 실내 내부를 볼 수 없다는 게 이렇게 단점 되겠습니다. 지금 요 사건 번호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1361번입니다. 입찰일이 9월 13일 요 신건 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또 오늘 또 주문 사항은 지금 신건 말고 2차나 아니면 3차 그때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 주택의 주 용도는 단독주택이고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사용 승인 일자는 2017년 2월 23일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천천히 한번 집 이쪽으로 마당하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은 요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차량 한 2대, 경차 같은 경우에 3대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자, 여기 수도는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습니다. 지금 요 보시다시피 요 마당에 잔디가 심겨져 있는데 지금 관리가 조금 미흡한 상태라서 이렇게 풀들이 많이 자라 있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 전원주택 단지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경계 부분은 확연히 표시가 납니다. 이 경계 쪽으로 요 보시면은 남천이 심겨져 있고 그 아래쪽으로 이렇게 자연석 돌로 이렇게 쌓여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뒷부분도 여기 보시면은 자연석 돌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마 취사도 요 LPG 가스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예, 보일러도 제가 봤을 때는 LPG 가스 보일러 이렇게 사용하는 걸로 추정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정화조, 예, 정화조가 이렇게 매립되어 있습니다.
자, 이 주택의 1차 감정가가 4억 1,090만 4,600원이었습니다. 한 차례 유찰 되면은 70%대 2억 8,763만 3천원, 한 10월 달에 이렇게 경매 진행될 것 같습니다. 자, 그때 가시든지 아니면 3차 11월 달에 49%대 2억 134만 3천원, 이때 한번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아마 요 앞부분에 요 부분은 지금 방 같고, 그리고 여기 지금 대문, 예, 대문 현관 입구입니다. 여기 지금 보면은 주인 없는 우편물이 이렇게 쌓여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은 아마 거실 같고, 지금 제가 요 안을 내부를 한번 이렇게 들여다 보니까 짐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명도는 좀 쉽게 해결할 수 있는데, 근데 방마다 이렇게 보지는 못했기 때문에 정확한 짐은 정확하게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요 부분 마지막은 여기 안에 이렇게 주방 같은데, 주방은 그다지 많이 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봤을 때 되게 크지는 않은 것 같고, 그리고 여기 토지가 142평이고 주택은 정남향입니다. 정남향. 예, 정남향 방면이기 때문에 일주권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앞부분에는 지금 전원주택들이 쭉 이렇게 많이 건축되어 있고, 여기에는 바로 옆집하고 이 주택만 이렇게 두 채가 지금 건축되어 있습니다. 자, 이곳의 위치적으로 보면은 영남대학교 경산 캠퍼스 영남대학교까지 약 한 1.5km 정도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영남대역까지는 지하철역입니다. 약 2.5km, 경산시청까지는 약 3km, 그리고 경산 세명병원까지는 약 3.5km, 그리고 경산 IC까지는 약 6km 정도가 이렇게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주택이 2017년 2월 달에 이렇게 사용 승인됐기 때문에 이제 한 만 7년 정도 지난 그런 주택입니다. 외관상으로는 거의 깨끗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 주택 내부에 거주를 안 하시는 것 같고, 집 상태는 외부로 보면 정말 깨끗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 마당 풀 정도만 좀 이렇게 정리 잘 하시고, 여기 멋지게 정원 꾸미시고 텃밭 하나 만드시면은 뭐 전원주택으로서는 더 이상 뭐 바랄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치적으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경산시 갑제동 굉장히 다른 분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이렇게 제2의 삶을 한번 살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전원생활의 시작은 바로 이런 전원주택 매수하는 것부터 시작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른 거는 몰라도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원주택 시작, 싸게 시세보다 저렴하게 매수를 하시고 또 여기 텃밭 하나 만들고 정원 예쁘게 꾸미고 도심에서 가까운 이런 곳에 자주 나오는 그런 매물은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유심히 살펴보시고 이 주택에 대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 보시다시피 이 주택은 이렇게 동측하고 남측이 이렇게 도로입니다. 그 이면이 도로이기 때문에 또 더 좋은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곳 저는 경매 매물 항상 소개시켜 드릴 때 여러분들이 현장에 와 보시는 게 제일 우선순위입니다. 자, 여기 제가 주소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경산시 갑제동 534-4번지입니다. 534-4번지. 자, 여러분들 이 주택 유심히 살펴봐 주시고 이 경매라든지 이 주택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경산시 갑제동에 위치한 전원주택, 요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고 대지가 요 470제곱미터 142평, 건평이 97.74제곱미터 약 30평입니다. 1층이 66.21제곱미터 20평, 2층이 31.53제곱미터 9.5평입니다. 총 2층으로 이루어졌고 내부 구조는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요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1361번, 그리고 입찰일이 2024년 9월 13일 신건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신건 1차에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2차나 아니면 3차 추천드립니다. 3차가 제일 좋겠죠. 금액이 49%대까지 내려갑니다. 자, 요 주용도가 단독주택이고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사용 승인 일자는 2017년 2월 23일입니다. 도로 부분은 제가 동측과 남측에 이렇게 도로 한 5에서 6m 잘 접한다고 말씀드렸고, 난방은 가스 보일러를 사용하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수도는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습니다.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자, 1차 감정가가 4억 1,090만 4,600원이었습니다. 요 9월 13일 날 입찰일입니다. 그리고 2차 최저 시작가는 2억 8,763만 3천원. 요거는 10월 달에 70%대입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3차. 지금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3차까지 갈 수도 있고 아니면 2차에 낙찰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3차 추천드리겠습니다. 3차 49%대 11월 달 2억 134만 3천원입니다. 자, 이곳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영남대학교까지 약 한 1.5km 정도, 그리고 영남대역까지는 약 2.5km, 경산시청까지는 약 3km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경산시 세명병원까지는 약 3.5km, 경산 IC까지는 약 6km 떨어졌습니다. 위치 좋고 또 집 상태 좋고 컨디션 좋은 이 주택 싸게 이렇게 낙찰 받으셔가지고 나만의 전원주택, 전원주택의 시작입니다. 텃밭 만들고 예쁜 정원 꾸미고 주차 가능하고 뭐 이런 주택 도심에서 가깝고 너무나 좋은 주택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100점 만점에 100점은 못 줘도 90점은 넘는 그런 주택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주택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나 관심 있으신 분들, 경매에 대해서 절차 잘 모르시는 분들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 저는 경산 행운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